안녕하세요, 여러분. 서소문성지 역사박물관은 지난 7월 1일 재개관하여 여러분들과 반갑게 다시 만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박물관의 입구 옆 비어있던 이 공간을 궁금해하셨었는데요. 과연 이 공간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드디어 활짝 문을 연 서소문성지 역사박물관 뮤지엄샵 네거리 상점. 만들어지기까지의 순간들을 모아봤습니다. 뮤지엄샵에 들어갈 다양한 상품들 하나하나에 바코드를 붙이고 포장하고 있는 직원들의 모습입니다. 처음에는 더뎠는데 갈수록 속도가 붙어서 신기했고 함께 힘을 모아 작업하는 시간이 참 즐거웠어요. 정성스레 포장한 상품들을 진열할 땐 위치와 동선, 조명까지 고려한 섬세한 손길이 필요합니다. 뮤지엄샵은 크게 아트 상품존과 순례자 라운지존으로 나뉩니다. 아트 상품존에서는 작가들이 직접 만든 수제 작품과 일상 속에서 의미 있는 기분 전환이 되어줄 감각적인 생활 소품들을 만나보실 수 있어요. 순례자 라운지 존에는 오직 이곳 네거리 상점에만 있는 박물관 자체 제작 상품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박물관 도장을 찍어볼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마음을 잔잔하게 해주는 성물과 아이부터 어른까지 읽을 수 있는 서적, 그리고 간단한 음료와 간식을 드실 수 있는 휴식 공간까지 언제든 편히 들어오셔서 구경하시고 또 쉬어가세요. 참! 인스타그램에도 네거리 상점 계정이 만들어졌습니다. 판매되고 있는 여러 상품들에 대해 포스트를 통해 자세히 하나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팔로우 부탁드릴게요. 무덥고 습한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요. 박물관 출입구에 위치한 뮤지엄샵 네거리 상점에 꼭 들러주세요. 휴식과 즐거움이 가득한 뮤지엄샵 네거리 상점, 박물관의 또 다른 명소가 될 수 있도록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